한 번 더요.
다, 다시.
우리나라 만세!
좋습니다. 다음 다 들어가세요 이제. 다 들어가세요.
앞에
다 들어가세요.
앞에 아유, 앞에 앉으세요.
앞으로 앉으세요. 앞에 앞에 좀 죄송하지만 앉으셔야 돼요.
앞에 쭉 앉으세요. 네, 앞에 쭉 앉으세요.
더 뒤로 가시면 안 나와요. 앞으로 안, 앞으로 나와서 앉으셔야 돼요.
이쪽에 그대로.
뒤에는 안 나와요. 안 나와도 좋아요. 사진 찍으려는데 나와 이게. 이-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요. 좀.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. 네. 그 맨 끝에 계신 분 일로 오셔야 돼요. 이쪽으로.
아, 그 그림 생으로 나오니까 뭐 빨리 하시는 게 좋지.
갑니다. 자, 임, 임- 임광현 도의원님.
네.
만세 삼창을 해주세요.
제가요?
네. 영광입니다.
영광입니다.
네.
대한독립 만세!
한 번 더.
가평군 만세!
마지막 한 번 더.
정용실 만세!
잘했어요. 박수!